쌍용 티볼리와 미니쿠퍼인데 요게 또 티볼리도 종류가 많죠. 근데 얘는 얼굴이 두 번 정도 바뀐 very new 티볼리인데 전작들에 비해 터보차저가 올라가면서 가솔린 모델 기준 출력이 대단히 좋아졌고 차량의 전면부나 인테리어 디자인이 꽤나 깔끔하게 다듬어졌어. 오히려 요거 다음에 나온 최근 티볼리는 뭐 이상한 마스크를 하나 쓰고 나오면서 귀요미 티볼리 이미지에서 일에 쩌든 사회초년생 딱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는데, 그 다음 미니쿠퍼는 얘는 삼 세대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로 보이는데 유니언잭 테일 램프 들어가면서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 친구들은 삼 세대 들어와서 미니의 그런 안타까운 고질병들이 많이 잡히긴 했는데 삼 점 오 세대로 가면서 조금 더 괜찮아졌어. 물론 이런 조그만한 엔진룸을 가지면서 아, 열이 빠져나갈 수가 없네, 그럼 고무가 나 삭을게 이러면서 누유나 누수도 비슷한 powertrain을 쓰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잦다고 보시면 되는데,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차가 짤뚱하다 보니까 거기에 쿠퍼 S나 제이씨더블유 이런 친구들까지 간다면 출력 자체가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운전의 재미는 분명히 있다. 근데 일단 미니 자체가 수입차 중에서 유지비가 뭐 높진 않지만 사회초년생 중고차니까 수입차에서 감점을 먹었고 정말 더럽게 하드한 승차감. 거기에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모닝보다 좁아. 모닝은 그래도 사람이 탈만한데 미니쿠퍼는 내 엉덩이를 수납하는 느낌이야. 그런 느낌 때문에 또 단점이 있죠. 대신 아우, 요 디자인은 진짜 귀여워. 디자인 하나로 요 브랜드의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미니인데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의 킹과 티볼리에 비해선 단점이 많아서 티볼리는 그냥 운전하기 편한 시야감, 덩치, 어댑티브 크루즈는 이 모델은 없지만 기본적인 열선 통풍 시트, 스마트키 뭐 이런 건 있기 때문에 유지비도 저렴하기 때문에, 아 물론 뽑기 잘못하셔서 엔진 실린더 몇 번 막 실화 이런 친구들 걸리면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대체적으로 무난해서 언제나 사회초년생에게 최고의 픽이라 할 수 있는 티볼리 요 친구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